안녕하세요. 아범입니다. 오늘은 도쿄 후추시에서 일어난 러브호텔 사건을 다루겠습니다. 아범이 다크한 nightmare로 초대하겠습니다. Nightmare 시작하겠습니다. 2023년 2월 2일 새벽, 도심 속 러브호텔 복도는 정적에 잠겨 있었습니다. 사토 미카라는 젊은 여성이 피곤한 눈을 비비며 중년 남성 다나카 켄지와 함께 체크인했습니다. 그녀는 샤워를 하고 잠깐 쉬고 싶다고 말했고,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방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두 사람은 약 1년간 금전적 관계를 이어왔습니다. 평범해 보이던 이 순간, 끝없는 다크가 이미 서서히 드리우고 있었습니다. 사토 미카는 의사 집안에서 자라며 기대를 한몸에 받았지만 어린 시절 어머니를 잃고 외로움이 깊게 드리워졌습니다. 그녀는 아이돌의 꿈을 좇았으나 짧은 활동 끝에 좌절을 겪었습니다. 학교와 무대 모두 지켜내지 못한 채 방황하던 시기, 성격은 내성적이었고 무리에 섞이지 못해 고립감을 느꼈습니다. 그 허전함은 점점 커졌고 결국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호스트 클럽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빈자리를 돈과 관심으로 메우려 했던 것입니다. 호스트 클럽의 음악과 인위적인 웃음, 가짜 친밀감은 잠시 그녀의 공허함을 채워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대가는 컸습니다. 미카는 감당할 수 없는 지출을 이어가며 빚에 시달렸습니다. 그러던 중 만난 것이 원조교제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지탱해줄 존재를 원했고 다나카 켄지가 그 빈자리를 파고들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부유한 사람이라고 강조하며 다가왔지만 실상은 오래전 직업을 잃고 허위의 부로 포장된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다나카는 백발이 성성한 중년이었지만 미카 앞에서는 젊은 연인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는 애정을 돈으로 표현했고 만날 때마다 용돈을 건넸습니다. 하지만 그 금액은 점점 커져 1,000만 엔이 넘는 돈이 그의 손에서 사라졌습니다. 무직 상태였던 그는 벼랑 끝으로 몰렸습니다. 그럼에도 미카를 파트너로 여겼고 단순한 금전적 관계가 아닌 보호해야 할 존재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미카에게 그는 단지 돈을 주는 남성이었을 뿐이었습니다. 2023년 2월 그날 새벽, 두 사람은 호텔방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미카는 침대에 몸을 누이며 조금만 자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다나카는 조용히 그녀를 바라보다 가방 속 무언가를 만졌습니다. 그 안에는 서바이벌 나이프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는 마음이 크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한쪽에는 그녀를 끝까지 지켜주고 싶다는 마음, 다른 한쪽에는 더는 감당할 수 없는 절망이 부딪혔습니다. 방 안은 숨막히는 고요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미카는 곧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그녀의 숨결은 잔잔했지만 다나카의 눈빛은 흔들렸습니다. 그는 자신이 그녀의 인생을 책임질 수 있다고 믿었지만 현실은 이미 무너져 있었습니다. 빚과 거짓, 무력감이 그를 짓눌렀습니다. 손끝에 닿은 차가운 금속은 그의 마음속 끝없는 다크를 더 짙게 불러냈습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칼을 움켜쥐었고 방 안의 시간은 서서히 멈추는 듯 했습니다. 도쿄 후추시의 겨울 새벽, 바깥거리는 한산했지만 방 안은 숨이 막히는 긴장으로 가득했습니다. 미카는 무방비하게 잠들어 있었고 다나카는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그의 귓가에는 수많은 목소리가 들려오는 듯 했습니다. 돈을 요구하던 순간들, 그녀가 내민 손, 지켜야 한다는 집착. 그 모든 장면이 몰려왔습니다. 그는 결국 칼을 들었고 짧은 침묵 후 모든 것이 돌이킬 수 없는 순간으로 흘러갔습니다. 그날 오후 호텔 직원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체크아웃 시간이 지나도 방에서 연락이 없었습니다. 경찰이 신고를 받고 문을 열었을 때 침대 위에는 이미 숨을 거둔 미카가 있었습니다. 목에는 깊은 상처가 남아 있었고 방은 정적에 잠겨 있었습니다. 보안 카메라는 새벽 2시 두 사람이 함께 들어가는 장면과 16시간 뒤 혼자 나오는 다나카의 모습을 기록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버려둔 채 방을 나왔습니다. 경찰은 그날 저녁 술에 취해 길에 쓰러져 있던 다나카를 발견했습니다. 그의 손에는 미카의 신분증이 있었습니다. 처음엔 친구의 것이라 둘러댔지만 경찰은 의심을 거두지 않았습니다. 몇 시간 뒤 호텔에서 발견된 시신과 신분증의 이름이 일치한다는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결국 그는 자택에서 체포되었고 짧은 침묵 끝에 내가 죽였다고 자백했습니다. 절망에 잠긴 그의 표정은 모든 것을 잃은 인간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일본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원조교제라는 구조 안에서 두 사람은 각기 다른 기대를 품고 만났습니다. 미카에게는 금전적 필요였고 다나카에게는 진정한 애정이었습니다. 그 불일치가 결국 비극으로 이어졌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남긴 교훈은 명확합니다. 왜곡된 관계와 돈으로 엮인 감정은 언제든 파국으로 흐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후추의 차가운 공기는 아직 사건의 여운을 남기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다나카의 자백을 기록했지만 여전히 명확한 증거는 부족했습니다. 그는 취한 상태였고 진술은 일관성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젊은 여성의 신분증을 가진 중년 남성, 이 불균형한 상황만으로도 수사의 초점이 그에게 향했습니다. 후추 경찰은 사건의 무게를 감지하며 그의 동선을 샅샅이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끝없는 다크가 드리운 기묘한 공기 속에서 진실은 서서히 드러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러브호텔 직원의 신고는 수사의 전환점이었습니다. 체크아웃 시간이 훌쩍 지났음에도 방 안에서는 아무런 인기척이 없었습니다. 직원은 차가운 손끝으로 전화를 걸었고 경찰은 즉시 출동했습니다. 그들의 발걸음은 긴장에 휩싸였고 문을 열자마자 공기를 가른 싸늘한 침묵이 방을 채웠습니다. 경찰은 곧 사건의 심각성을 깨달으며 현장을 봉쇄했습니다. 침대 위에는 옷을 벗은 채로 쓰러져 있는 미카가 있었습니다. 목에는 깊은 상처가 남아 있었고 방 안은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현장을 둘러싼 경찰들은 말을 잃었습니다. 한때 웃음과 대화가 있었을 그 방은 이제 어둠의 무대로 바뀌었습니다. 사진기가 연이어 셔터를 눌렀고 증거 봉투는 빠르게 채워졌습니다. 인간의 욕망과 집착이 남긴 흔적은 지울 수 없는 그림자처럼 자리했습니다. 보안 카메라 확인은 다나카를 가리키는 직접적인 단서였습니다. 전날 새벽 2시경 사토 미카와 함께 호텔에 들어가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그러나 16시간이 지난 오후 6시경 혼자 호텔을 빠져나오는 그의 모습이 기록되었습니다. 이 장면은 모든 추리를 종결짓는 강력한 증거가 되었고 경찰은 더 이상 의심을 거둘 수 없었습니다. 수사는 빠르게 진전되었습니다. 피해자는 24살 여성 사토 미카, 후추시에 거주하며 평범한 삶을 이어가던 인물이었습니다. 경찰은 몇 시간 전 다나카가 소지하고 있던 신분증의 이름과 시신이 동일인임을 확인했습니다. 퍼즐 조각이 맞춰지듯 사건의 전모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 퍼즐은 결코 기쁨을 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큰 슬픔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다음 날 새벽, 경찰은 다나카의 아파트를 찾아갔습니다. 문을 두드리자 그는 술기운이 채 가시지 않은 얼굴로 나타났습니다. 무기력한 모습, 저항조차 없는 태도, 그리고 짧은 한마디가 그의 입에서 흘러나왔습니다. 내가 했습니다. 그 말은 공기를 무겁게 가라앉혔고 경찰의 손길은 그를 곧바로 제압했습니다. 다나카의 자백은 사건을 새로운 국면으로 이끌었습니다. 약 1년 동안 이어진 원조교제 관계 속에서 그는 1,000만 엔이 넘는 돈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단순한 후원자가 아니라 진정한 연인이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은 혼자만의 것이었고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돈과 애정이 엇갈린 관계 속에서 그의 집착은 점점 더 위험한 그림자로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사토 미카에게 그 관계는 철저히 계산된 교환이었습니다. 그녀는 돈을 받는 대가로 만남을 이어갔을 뿐 진심 어린 감정은 없었습니다. 두 사람의 온도 차이는 갈수록 벌어졌고 결국 파국으로 향하는 길목에 서게 되었습니다. 미카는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다나카는 사랑을 지키기 위해 만났지만 그 끝은 서로의 삶을 무너뜨리는 선택이 되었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드러난 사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다나카는 고소득자라 가장했지만 실제로는 오랫동안 무직 상태였습니다. 겉으로 유지된 화려함은 허상에 불과했고 그 가짜 의식이 그의 자존심을 무너뜨렸습니다. 비처럼 쌓인 거짓과 집착은 결국 칼날로 변해 가장 가까이 있던 사람을 향했습니다. 끝없는 다크는 그와 그녀의 운명을 함께 집어삼켰습니다. 후추의 밤거리는 사건의 파문으로 차갑게 얼어붙었습니다. 평범한 러브호텔 객실 하나가 순식간에 범죄의 현장이 되었고 도쿄 시민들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경찰차의 사이렌 소리가 도시를 가르며 울려 퍼졌고 사람들은 신문과 방송을 통해 사건의 전말을 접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를 넘어 일본 사회에 다시 한번 인간관계의 어두운 단면을 드러냈습니다. 사토 미카의 가족은 소식을 듣고 충격에 말을 잃었습니다. 의사 집안에서 밝게 성장했던 딸이 왜 이런 길을 선택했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가족들의 눈에는 후회와 원망, 그리고 깊은 슬픔이 교차했습니다. 과거의 선택을 바꿀 수 없다는 사실은 그들에게 더욱 무거운 짐이 되었습니다. 차갑게 얼어붙은 후추의 새벽은 남겨진 이들의 눈물로 더 깊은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었습니다.
미카의 삶에는 어린 시절의 상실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어머니를 일찍 잃은 그녀는 늘 그 빈자리를 안고 살았습니다. 주변의 칭찬과 기대는 오히려 무거운 짐이 되었고 그 압박은 화려한 세계에 대한 동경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동경은 현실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내면의 외로움은 점점 커져만 갔고 그녀는 자신조차 감당하지 못할 공허와 맞서야 했습니다. 아이돌로 잠시 활동했지만 그 꿈은 짧게 끝났습니다. 이어진 메이드 카페와 호스티스 생활은 겉으로는 화려해 보였으나 내면의 외로움을 가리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무대 뒤에서 그녀는 늘 혼자가 되었고 관객의 박수도 텅 빈 방의 침묵을 대신해주지 못했습니다. 그녀가 돈과 관심에 기대려 했던 이유는 이 허전함을 메우려는 몸부림이었습니다. 결국 외로움은 잘못된 선택으로 이어졌습니다. 호스트 클럽에 빠져든 미카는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빚에 휘말렸습니다. 화려한 조명은 잠시의 환상일 뿐 그녀의 삶을 갉아먹는 어둠이었습니다. 생계를 이어가기 위해 원조교제라는 위험한 길을 택했고 그 길에서 다나카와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만남이 아닌 불행으로 가는 문턱이었습니다. 다나카는 미카에게 단순한 손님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지켜줄 사람이라 믿었고 그 믿음 속에서 신뢰를 가장했습니다. 그러나 그 신뢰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돈이 오갈수록 관계는 삐걱거렸고 보호의 그림자는 점점 의심의 빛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애초부터 불균형 속에 세워져 있었던 것입니다. 미카는 용돈을 점점 더 요구했습니다. 처음에는 10만 엔으로 시작했지만 시간이 흐르며 금액은 100만 엔을 넘어섰습니다. 다나카의 재정은 한계에 다다랐지만 그는 멈추지 못했습니다. 사랑과 집착, 그리고 책임이라는 모순된 감정이 얽히며 그를 옥죄었습니다. 자존심은 무너지고 통제할 수 없는 감정은 끝없는 다크를 불러왔습니다. 무직 상태였던 다나카는 사실상 감당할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거짓으로 부유함을 연출했습니다. 허위의 모습은 잠시의 위안이 되었지만 시간이 갈수록 환상과 현실은 충돌했습니다. 내면에 쌓인 좌절과 공허는 점점 더 커졌고 끝없는 다크가 그의 심리를 잠식했습니다.
다나카는 결국 미카의 신분증을 쥐었습니다. 그것은 담보이자 지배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녀의 삶 일부를 손에 넣음으로써 관계를 이어가려 했지만 그 행위는 되돌릴 수 없는 파국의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경찰 수사에서 발견된 그 신분증은 사건의 실마리가 되었고 집착의 무게가 얼마나 위험한지를 드러냈습니다. 사건 당일, 다나카는 이미 칼을 준비한 상태로 호텔에 들어섰습니다. 미카가 잠든 순간 그는 흔들리는 감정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그날의 방 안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얼어붙었고 고요 속에서 파국이 다가왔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더는 돌아갈 수 없는 절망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범행 후 다나카는 호텔을 빠져나와 술로 자신을 마비시켰습니다. 그러나 어둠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거리에 쓰러져 있던 그는 결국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도쿄의 새벽은 차갑게 식어 있었고 사건의 그림자는 도시에 깊게 드리워졌습니다. 그 새벽의 공기는 절망과 공포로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체포된 다나카의 얼굴은 이미 모든 것을 내려놓은 듯 했습니다. 경찰의 질문에 그는 짧고 무겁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죽였어. 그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무너진 인간의 잔해가 그대로 묻어났습니다. 주변을 둘러싼 형사들은 서로 눈빛을 교환하며 사건의 무게를 다시금 느꼈습니다. 한순간의 집착과 거짓이 얼마나 큰 비극을 불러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사토 미카의 주변 사람들은 믿기 어렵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녀가 위험한 관계에 놓여 있었다는 사실조차 모른 이들이 많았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삶과 실제 삶 사이의 괴리는 너무도 컸습니다. 환한 미소 뒤에 감춰진 고립과 빚, 그리고 위험한 선택들은 외부에서 전혀 감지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괴리감이 충격을 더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다나카는 오랫동안 무직 상태였음이 밝혀졌습니다. 그러나 그는 미카에게 성공한 사업가처럼 보이려 했습니다. 그의 이중적인 삶은 자신을 잠식했고 심리를 무너뜨렸습니다. 현실과 허상의 간극은 갈수록 벌어졌고 결국 그 균열이 폭발의 범행으로 이어졌습니다. 끝없는 다크가 내면을 집어삼킨 결과였습니다.
사토 미카 역시 호스트클럽과 원조교제의 굴레에서 끝없이 돈을 소모했습니다. 그 허무한 순환은 그녀를 더욱 지치게 만들었고 누구보다도 외로워지게 했습니다. 사람들 속에 있어도 홀로인 듯한 공허감은 점점 더 짙어졌습니다. 그녀의 선택은 자신을 보호하기보다 더욱 파괴하는 길로 이끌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처음부터 불균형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미카에게 다나카는 돈줄이었고 다나카에게 미카는 마지막 위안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불균형은 오래 버틸 수 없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균열은 깊어졌고 결국 폭발의 파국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과 돈, 집착이 만들어낸 어둠의 균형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도쿄 후추시 러브호텔에서 벌어진 사건은 단순한 살인이 아니었습니다. 인간의 욕망과 집착, 외로움과 허위가 교차하며 만들어낸 사회적 비극이었습니다. 일본 사회는 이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인간관계 속에 숨어있는 끝없는 다크와 마주해야 했습니다. 언론은 사건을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원조교제의 그림자, 돈과 사랑의 충돌 같은 제목이 신문과 방송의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사람들은 커피숍과 거리에서 이 사건을 이야기했고, 일본 사회는 다시금 그림자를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도쿄 시민들의 불안은 눈에 보이지 않는 안개처럼 퍼져나갔습니다. 재판을 앞둔 다나카는 여전히 혼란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사랑이라 믿었지만 실상은 일방적인 집착이었습니다. 스스로 그 차이를 구분하지 못한 채 파멸을 선택했습니다. 법정에서 그는 고개를 떨군 채 말없이 흐르는 시간을 견뎌내야 했습니다. 그 모습은 무너진 집착의 말로를 보여주었습니다. 사토 미카의 가족은 끝없는 슬픔 속에 남겨졌습니다. 어린 시절의 상실을 극복하지 못한 채 그녀의 삶은 도쿄의 어둠 속에서 종말을 맞이했습니다. 장례식장의 공기는 무겁게 내려앉았고 추모의 꽃향기는 슬픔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남겨진 가족은 왜곡된 관계의 결과 앞에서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사회적 경고를 남겼습니다. 끝없는 다크 속에서 흔들린 두 사람의 삶은 우리가 무엇을 지켜야 하는지 뼈아픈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잘못된 관계와 집착은 결국 파멸을 부른다는 사실, 그리고 누군가의 삶을 빼앗는 순간 되돌릴 수 없는 비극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토 미카의 명복을 빌며 다시는 이런 사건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나이트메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